안녕하세요. 수학쌤 수인쌤이에요. 과연 눈금 있는 자가 없이 같은 길이를 잴 수 있을까요? 몇 센치인지 알아야지, 몇 미터인지 알아야지 두 길이가 같은지 다른지 알 수 있을 텐데 어떻게 잴 수 있을까요? 교과서 162에서 163페이지입니다. 아이고, 방이 이게 뭐니? 방 좀 정리 좀 해라. 안 그래도 방이 더럽다고 생각할 찰나였어요. 여기 책상 옆에 수납장이 2개 정도 있으면 방을 깨끗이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수납장을 한번 사볼까요? 내 방 꾸미기 앱을 들어가 봤어요. 소파, 전등, 옷걸이, 탁자까지 안 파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이 앱을 막 둘러보다가 어머, 이건 꼭 사야 해! 정말 마음에 드는 수납장을 발견했어요. 얘를 한 2개 정도 사야겠다 해서 바로 구매하려는 순간에 크기를 봐야지 하는 어디선가 들려오는 이 목소리. 그죠? 이 수납장이 너무 커버리면 책상 옆에 2개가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수납장의 크기를 생각을 해볼 거예요. 근데 집을 아무리 뒤져봐도 눈금 있는 자도 없고 눈금이 있는 줄자도 없어요. 이 앱에서는 얘 몇 센치 몇 센치예요 라고 나와 있는데 그럼 이렇게 자가 없는데 어떻게 이 빈 공간에 꼭 들어가는지 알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, 아, 내 손이 있지. 손으로 한번 재어볼 거예요. 어떻게? 예전에 이 앱에서 의자를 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구매 내역에 호다닥 들어가 봤더니 이 산 의자의 폭이랑 내가 사고 싶은 수납장의 폭이랑 완전히 똑같다고 설명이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지금 있는 이 의자의 폭을 재보았더니 손가락 2개가 들어가네요. 그러면 이 빈 공간에 손가락 4개 정도는 들어가야지 수납장을 2개를 살 수 있을 텐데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네요. 그래서 아, 이 수납장 2개 사도 되겠다 해서 샀어요. 이렇게 수납장을 사서 깨끗하게 방 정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실제로 이 방법을 이용해서 선생님 집의 이 빈 공간에 손으로 측정을 해서 그에 딱 맞는 수납장을 살 수 있었어요.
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점, 굳이 눈금 있는 자가 없더라도 같은 길이를 잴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죠. 어떻게? 이 손과 같은 일정한 기준이 있으면 같은 길이를 잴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. 이렇게 오늘의 학습 목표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학습 목표, 작도가 뭔지 알아봐요. 작도가 뭘까요? 옛날 옛날에 농사만 짓고 살던 시절에 여기는 내 땅, 저기는 너 땅, 이렇게 땅을 똑같이 나눠서 농사를 짓곤 했겠죠? 이때 어떻게 땅을 똑같이 나눴을까요? 그때는 눈금이 있는 자도 없었을 거고 긴 줄자도 없었을 텐데 이때는 이렇게 기다란 나무 판자와 그리고 나뭇가지를 이렇게 엮은 하나의 도구를 이용했다고 합니다. 이 도구를 하나의 기준으로 해서 너는 4개치만큼 가져가, 너는 8개치만큼 땅을 가져가, 이렇게 같은 길이를 잴 수 있는 도구를 하나 만들었고요. 이렇게 길이를 잴 뿐만이 아니라 이제 정확히 구분선을 그려야겠죠. 구분을 해야겠지. 그런 구분선, 직선을 그리기 위해서 기다란 나무 판자도 사용했다고 해요. 이렇게 나뭇가지 두 개를 엮은 이 도구, 같은 길이를 재는 도구와 기다란 나무 판자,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는 선을 그을 수 있는 도구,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어디에 쓰였냐? 아까 방금 얘기했듯이 땅을 똑같이 나눌 때 사용을 했고요. 또한 건물을 지을 때 사용을 했고, 또는 이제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? 수학이 발전되는 궁금증을 채울 때 사용하기도 했다고 합니다. 우리 이 똑같은 길이를 재는 도구, 아까 우리 방에서 수납장을 잴 때 사용했던 이 손가락 모양과 비슷하죠? 그러면 옛날에 사용했던 이 두 도구는 요즘으로 넘어와서 어떤 도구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? 먼저 첫 번째, 기다란 선을 직선을 그려서 구분할 수 있게 구분선을 만든 이 나무 판자는 눈금 없는 자와 똑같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? 얘 몇 센치인지 정확히 알 수 없으니까 자의 역할을 하되 눈금은 없는, 눈금 없는 자. 이 눈금 없는 자의 역할은요, 두 점이 있을 때 이 두 점을 잇는 직선을 긋는 일, 그리고 어떤 선분이 있을 때, 끊어진 선이 있을 때 쭉 연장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. 연장은 쭉 연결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.
그 다음에 두 번째 도구, 이 나뭇가지 두 개를 엮은 모양, 마치 컴퍼스 같지 않나요? 컴퍼스는 우리가 알고 있기에 원을 그리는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었는데, 컴퍼스는 원을 그리는 일뿐만이 아니라 이 나뭇가지처럼 컴퍼스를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 동일한 거리를 측정하기도 합니다. 같은 길이 또는 거리를 재는 일을 맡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다시 이야기해서 눈금 없는 자는 두 점을 잇는 직선을 긋는 일 또는 선분을 연장하는 일을 할 수 있고요. 컴퍼스는 원을 그리는 일 또는 같은 거리를 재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. 이렇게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를 이용해서 도형을 그리는 거를 뭐라고 하냐? 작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제작한다, 도형을, 그 줄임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사실 뭐 다른 한자 뜻이긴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는 이렇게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를 이용해서 도형을 그리고 측정을 하기도 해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옛날 사람들이 했던 활동, 작도를 체험하는 일을 할 거예요. 작도 체험 첫 번째 날입니다. 길이가 같은 선분, 그리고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할 수 있어요. 그릴 수 있다는 얘기야. 바로 눈금 없는 자랑 컴퍼스만을 이용해서. 어떻게 하는지 다음 영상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. 이때 주목해야 될 점은요, 작도하는 순서에 주목을 해주세요. 어떤 순서로 길이가 같은 선분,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할 수 있는지 그걸 초점으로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의 과제입니다. 길이가 같은 선분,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하는 걸 보여주는 두 번째 영상 이어서 보시고 라이브 워크시트 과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 교과서 과제는 풀 필요 없고요. 교과서 과제는 없단 얘기야. 그냥 빈칸 채우는 용이에요. 이번 영상과 두 번째 영상을 보면 쉽게 채울 수 있는 빈칸 채우기 과제니까요. 반드시 모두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 이어서 보세요.